그지? 자, 그런 얘기였어, 좀 전에 거. 자, 한번 가볼게. Avian이 뭐지? 이게 조류야. 자, 조류의 노래 학습은 발생하는데 두 단계래. 웃기지? 이 내용을 보고 정말 웃기다 이렇게 반응이 와야 되는 거야. 왜?
조류가 노래
조류인데 노래를
한다.
한다가 웃긴 게 아니라
단계에 걸쳐서
조류가 노력을 해서 새가 노래를 노래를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해가지고 노래를 한대. 그냥 하는 게 아니래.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. 그래서 조류의 학습, 노래 연습은 두 단계인데 첫 단계는 뭐?
외워
일단 노래를 <laughs> 외워야 된대. 야, 새로 태어나고 싶어요 이러는데 새도 노래를 연습을 해야 되네. 두 번째는
연습을.
연습을 해. 외우고 연습을 해야지 된대. 그래서 일부 종에서는 이런 두 가지 이벤트가, 이 두 가지 이벤트는 뭔데?
단계.
외우고 연습하는 걸 겹친다는 건 뭐야? 동시에 하기도 한다는 거야. 좀 빡시겠네, 그지? 그러나 다른 데서는, 어, 조용히 해줘야 돼. 다른 데서는, 여기서 다른 거는 뭘까?
겹치지 않는.
다른 건 뭘 가르쳐줘?
다른 단계. 이벤트.
이걸 가르치겠지. 일부 종들, 다른 종들이겠지. 그래서 다른 종들은 이렇게 두 개가 겹치는 건데 다른 종은 어떤 때?
다른
뭐가 뭐 뭐가 먼저래?
연습 전에
연습 전에 기억이 발생한다니까 기억을 먼저, 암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한대. 이 못 외운 애들은 할 수 없다는 거지. 야, 조류고 새대가리 같은 놈 이렇게 해서 머리가 안 좋다고 그랬는데 이제 조류도 진짜 머리가 좀 필요하네. 이렇게 practice by several months. 몇 달 정도씩 막 연습을 한대. 뭐를,
생상
그리고 그런 거는 뭐를 제공하는 것이다?
인상적인
인상적인 예시인데 장기 기억력 저장 능력을 말하는 거다.
장기가
그러니까 새도, 새도 뭐가 필요하다?
기억.
암기, 기억력 이런 게 좀 필요하다 하는 거지. 그래서 뭐 딱 보면은 지금 현재 상황을 볼 적에 둘 중에 이 일 번 종류의 새하고 이 번 종류의 새들이 있을 적에 어느 쪽의 새들이 좀 더 이렇게 좀 고생하고 힘든 새들일까?
두 번째.
자, 왜 첫 번째고 왜 두 번째야?
기억하고.
그, 그 처음에 나
처음에는 뭔데?
뭐 기억하고 연습을 한다.
어,
근데 but이 나왔잖아요.
어,
But은 반대되는 얘기가 나오고.
어,
그러면 저희는 고생을 한다.
음,
But 얘네는 덜 고생한다.
음.
이런 느낌.
또 다른 생각은?
그냥 근데 그 반대일 수도 있죠.
아! 저 but 뒤에는 쟤네는 장기 기억 능력이 있어요.
연습,
음,
근데 저 첫 번째 나온 애들은 장기 기억 능력이 없나 봐요.
어, 어, 장기기억 능력 있다고 어디 있어요?
어,
저 있잖아요. Long-term memory strategy?
또.
이거 아닌 것
쌤.
자, 다시. 음, 내가 좀 이따가 이게 끊어지면 말할 수 있어.
네.
얘네 종들은 이제 두 가지 합쳐지는 거니까 연습도 하면서 기억도 하니까 어떻게 보면 뭐 유치원 같이 연습하면서 외우고 외우면서 연습하고 큰 부담을 없을 수 있는 거지, 그지? 그런데 뒤에 걸 한번 보자. 얘네들은
연습하기 전.
연습하기 전에 외워야 되잖아. 그래서 아, 이런 기억 능력이 있다는 거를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야. 그래서 얘네들은 기억 능력도 있어야겠고 또 기억하고 외우고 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지. 그러니까 얘네들이 조금 더 빡시겠지. 앞에 거보다. 뭐 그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거야. 어쨌든 새도 연습을 하고 외우고 그런 능력도 있고 그렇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어린 새로 갔어. 어린 새의 최초의 노력. 자, 아장아장 유치원 새야. 뭘 하려는?
영향, 재생,
외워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뭐야? 외워진 노래지? 외워진 노래를 재생산한다는 건 뭐야?
생산, 기억한다. 다시 떠올린다.
다시 떠올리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지. 그런 처음에 이런 노력은 일반적으로 어떻겠어? 막 외워서 노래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겠어? 우리도 그렇듯이.
성공되지 않는다.
성공 못 하겠지, 그지? 자꾸 실패하는 거야. 막 뻥 나는 거야. 외운 것도 안 기억하고 멜로디도 틀리고. 그래서 이런 초기의 노래들은 무슨 노래들?
매일 기억하는 노래.
외우는
외웠는데 잘 못하는 어린 새들의 노래. 기억을 잘 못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안 좋은 예가 나오겠지. 성공하지 못했으니까. 그래서 어떻게 된다?
고르지 않은 음정.
피치. 피치가 어떻게 돼?
떨어진다.
음정이 어떻게 돼?
고르지 않다.
이게 음의 높낮이, 뭐 음정이라고 그럴까? 고르지 않은 거야. 고르지 않은 음정. 템포, 속도는 빠르기는
이상하다.
안 일직선이다.
불규칙한, 불규칙한 거고.
아.
불규칙한 템포와 또 이제 노트는, 노트는 뭐지? 음계야. 음계가 어떻게 돼? 뭐에도 안 맞아.
지시?
순서도 안 맞고 또 안 좋게 재생산되는 거야. 그런 노트 이렇게 되는 거야.
이제 out of order이 순서가 안 맞다.
어, out of 다음에 뭐가 나오면은 이게 안 맞는 이런 말이야. 순서가 안 맞는 거지. 막 순서도 엉망이고. 그래서 이런 안 좋은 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하지만 이 뭐 때문에 하지만이 나왔나 생각을 해보자. 하지만 사운드 그래프를 보거나 노래를 보면인데 쭉쭉쭉쭉 여기까지지. 뭐야? 몇 주나 몇 달 동안 기록을 했대. 그 소리를 계속 누군가 인간이 기록을 했나 봐. 기록된 사운드 그래프나 노래를 보니까 이거는 밝혀주더라, 드러내더라. 이게 이게 동사인 거고 앞에 있는 sound graphs and songs가 주어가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쭉 하니까 뭐가 나올 것 같아? 예상을 해봐.
나아지는
그렇지. 그렇게 가는 거지. 그래서 뭐도 뭐도 뭐 하더라?
새도 노력하고
그렇지. 그렇게 흐름을 가는 거야. 그게 주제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연습 동안, 예, 이 연습 기간 동안 새는, 이게 동사야. fine tune 하더라. 자기의 노력을 어떻게 하더라? 미세하게 조정을 하더라는 거야. 자꾸 좋게 고치더라는 거지. 뭐 할 때까지? 그 새가 생산을 하는데 정확하게 생산을 해야겠지.
생산
정확하게 카피, 복, 이게 복제한다, 따라하는 거를 생산할 때까지인데 자기가 뭐 한?
기억
기억한 template이지. Template이 뭐야?
아, 본보기?
원본 원본
Template 이거 어디? 원본 같은 소리?
어, 약간 구상?
원본? 이건 뭐야? 파워포인트라든지 이런 거 쓸 적에 template 나오잖아. 그게 뭐야?
예시.
예시본 같은 거야. 그래서 이제 이제 뭐, 뭐 원본이라고 의역해도 되겠지만 이제 자기가 그 연습하는 그 거를 template이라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기억된이지. 그래서 기억된 그 template을 정확하게 복제하려고 복제해서 생산할 때까지 계속 노력을 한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이 나오는 거지. 이 과정은
필요한다.
뭐가 필요하다?
스스로 듣는 거.
자기 자신을 들어야 돼. 자기 자신이 노래하는 것을 듣는 게 필요하다. 지가 한 거를 어떻게 듣지? 녹음을 해서 듣나 얘네들은? 아무튼 이게 듣다 지각이니까 이게 원형이나 ing 쓸 수 있는 거야. sing도 되고 sing.
새들은 복제를 할 수 없대. 뭐를?
노래.
기억한, 기억된 노래를. 원래 내용상은 자기가 기억한 건 노래를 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는데 없다고 그랬지? 조건을 깔았지. 뭐 하면은 뻔하잖아. 뭐 하면 못, 못 자기 걸, 그 저기, 뭐, 뭐, 뭘, 뭐, 뭘 못한다고 그랬지? 어, 자기가 기억한 노래를 이렇게 복제를 할 수 없대. 즉, 자기가 기억하고 외운 거를 노래할 수 없대. 뭐 하면?
연습 전에 기억하면.
어?
연습 전에 기억하면.
내가 굳이 이렇게 말하는 건 여기 있는 걸 보고 해석하라는 게 아니잖아. 이 흐름을 파악을 하고 있냐를 묻잖아. 자, 자기 노래를 부를 수가 없대. 뭐 하면?
그냥 하면. 외우면.
귀가 안 들리거나 까먹으면?
외우고 연습하면.
하, 진짜 깝깝하네. 뭐 하면? 흐름상 만, 만들어봐. 뭐 하면?
기억 못하면, 기억을 하지 못하면.
어? 기억한 노래를 하는 건데 기억을 못하면 말이 안 되잖아. 뭐 하면? 뭐 하면 뭐 하지 못하면 자기가 기억한 걸 못 부르겠어.
연습 안 하면
연습을 안 하면. 이해 안 돼?
돼요.
되지? 박수. 아, 진짜. 그런 흐름을 가야 되겠지. 자, 그럼 끝을 어떻게 끝나보자? 얘네들이 뭐 하면? 귀가 멀게 되면. 귀가 멀게 되면이란 건 뭐야?
안 연습한다.
안 들리면.
안 들리고 지가 연습을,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? 지가 뭘 해야지 할 수 있다고 그랬어?
내 걸 들으면.
내 걸 들어야 된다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지가 연습을 안 하거나 지 거를 못 들으면 지 거를 외워도 못 부른다 이 말이야. 뭐 한 다음에? 암기한 다음에 지 거를 못 들으면, 즉 귀가 멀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러나 뭐 전에?
연습 기간 전에.
그러나 연습, 이거는 굳이 뭐하러 쓴 거지? 그러나 연습 기간 전에. 여기는 후에를 썼어. 기억 후에 연습 기간 전에. 아, 그런 얘기구나. 난 이해됐는데.
어.
무슨 말이야?
네.
어, 연습할 때 기억하려면
기억을 먼저 하고 연습하고 다시
기억, 기억,
이, 이 기억, 기억 전에 귀가 멀면 이랬어. 여기서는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?
자기가 한 걸 들어봐야 된다고 그랬잖아. 그러면은 그 노래를 기억하기 전에 기억, 귀가 멀어버리면 어떤 일이 생겨?
연습하지 못해요.
못하지. 그러니까 노래를 못 부르겠지. 지가 한 걸 들을 수가 없잖아. 기억하기 전에 귀가 멀어버리면 내가 이 기억한 거를 자꾸 듣고 연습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억하기 전에 귀가 멀어버리면은 당연히 지가 기억한 걸 못 부르겠고. 두 번째, 아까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? 여기서 전체적으로.
연습.
연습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연습 기간 전에 귀가 멀어버렸어. 연습하, 아, 이건 후에, 후에는 좀 이따 보자. 다시. 연습 기간 전에 귀가 멀어버렸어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연습을 못하고. 그 다음 두 번째, 기억 후에 귀가 멀어버렸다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기억을 했는데 귀가 멀어버렸으면 내 걸 못 듣잖아.
내 걸 못 들어.
그래서 이렇게 before and after를 썼구나. 이렇게 이제 논리적으로 이 사람 글을 쓴 거야. 자, 새도 노래 연습한다. 이런 내용이었어.